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8월 23일입니다. 자, 지난주에 증시가 많이 좀 떨어졌었는데 이번 주는 좀 반격을 할 수 있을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미국 시장은 참 미국 시장은 부럽죠. 조정 나와도 빨리 끝내고 반격도 빨라요. 자, 일단 다우존스, 나스닥 모두 다 상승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나스닥은 연두색 라인으로 복귀를 했고요. 다우존스는 여기서 이탈을 하지 않았었고, 다시 견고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자, 지난주에는 우리나라가 좀 뭐랄까 패닉이었죠. 패닉 장세였는데 일단은 처음에 나온 것들이 반도체 우려였어요. 그죠? 악성 리포트들이 나오면서 일단 반도체 중심을 한번 무너졌고, 그리고 이제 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도 그렇고, 일본은 아니지만 신흥국 지수들이 특히 좀 많이 무너졌어요. <clears throat> 자, 좀 우려가 좀 너무 지나치다라는 말도 나왔지만 어쨌든 그걸로 인해서 외인 매도세들이 좀 거칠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현물 선물할 것 없이 일단 지난주는 그냥 융단 폭격을 받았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네요. 자, 일단 환율도 좀 불안정하고 일단 외인들의 매도세 진정이 우선이야. 진정. 자, 여기서부터죠. 계속 여기는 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맹폭할 때죠. 조단위. 일단 우리나라는 외인 포션이 크기 때문에 그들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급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주는 확인하는 시간이 될 텐데 이번 주 마지노선은 당연히 3000포인트인데 오늘은 일단 낙폭과 대 음봉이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좀 진정할 확률이 높죠. 자, 그리고 이제 잭슨홀 미팅, 언론에서도 지금 그 얘기 들 나오는데 잭슨홀 미팅에 주목해라. 근데 뭘 주목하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왜냐면 잭슨홀 미팅에서는 뭐가 새로운 게 나올 건 사실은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목금토인데, 그다지 뭐 새로운 그런 뭐 기대감의 뭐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뭐 테이퍼링 조기화 됐다는 그런 소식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분명히 이 테이퍼링에 대한 그 하락의 크기는 어느 정도 이제는 녹아 있는 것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금리 인상 이번 주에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예, 뭐 전망이 좀 나오는데 글쎄요. 저는 한번 쉬어갈 것 같긴 한데. 예, 금통위가 있죠 또. 예, 금통위가 목요일 있죠. 예, 목요일 한국은행에서 금리 발표를 하고 <clears throat> 뭐 이번에 올린다는 얘기도 막 나왔었어요. 하기는. 근데 지금 그럴 단계가 아니죠. 코로나 확산 때문에 또. 예. 자, 미국도 코로나 확산이 굉장히 심한 가운데, 예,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옵니다. 뭐 영국은 지금 뭐 마스크 완전히 벗고, 어제도 뭐 뉴스를 보니까 아예 뭐 다 벗고 다니더라고요. 실내에서만, 예, 지하철 뭐 이런 데서만 쓰던데, 뭐 글쎄요. 예, 부작용에 대한 뭐 두려움들 보이는데, 뭐 이러다가 혹시나 또 전 세계적인 또 팬데믹이 다시 오지 않을까 좀 우려도 되긴 합니다. 자, 어쨌든 뭐 시장에서도 또 팬데믹이 온다면 특히 미국 시장, 미국 시장이 또 추가로 하락하게 되면 걷잡을 수는 없어요. 이제. <clears throat> 그나마 미국 시장이 덜 빠져서 뭐 이 정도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자, 어쨌든 이번 주는 뭐 각종 서비스업, 제조업 서비스업 PMI들이 발표돼요. 오늘 밤. 예, 그리고 신규 주택 판매 미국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은 이제 내구재 수주가 나오네요. 예. 그리고 이번 주 은근 이벤트가 많죠. 마지막 주에 가까워서 그래요. 예. 그리고 26일은 우리나라 금통위, 그리고 잭슨홀 미팅은 뭐 진행이 되고요. 26, 27, 28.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번 주도 3000을 지켜내는 가운데 반등폭이 조금 필요해요. 예. 여기가 저항이 계속 될 겁니다. 3182. 예. 빨리 반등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낙폭과대 반등이라 어느 정도 반등폭은 나올 것이라고 좀 기대를 할게요. 자, 여기 그죠? 예, 근데 여기까지 빨리 가진 못해요. 여기까지는 이제 가기가 다른 이벤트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 가려면 일단 여기부터 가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는 레인지가 3000에서 3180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오늘은 반등을 최소한의 반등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오늘은 3050, 3100까지 반등 나오면 좋은데 지금 차트도 많이 지금 붕괴돼 있죠. 3080. 오늘 중심값이 3080.
예. <clears throat> 그리고 3100, 3100이네요. 예. 자, 오늘 이틀간의 낙폭을 조금 만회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3100까지 뽑아주면 참 좋을 텐데, 3100까지. 1%가 30포인트라 2%가 올라야 3100이에요. 그죠? 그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로 어제 저점은 일단 붕괴하지 말고 오늘은 붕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틀 연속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제 저가를 좀 붕괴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초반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거예요. 초반에 이제 반등은 좀 나오다가 호락호락하지 않을 확률도 있습니다. 200일선 이제 더 이상 물러나면 안 되죠. 자, 코스닥도 뭐 다 이틀간 목금 거의 패닉 상태로 그야말로 융단 폭격이었죠. 자, 얘도 오늘 뭐 64 이거 써놓을게요. 64 밑으로 가면 안 돼요. 964. 자, 나중에 만약에 이제 좀 안 좋은 일이 나면 지지 라인도 좀 보여드릴게요. 978. 중심값은 여기네요. 중심값은 한참 떨어지네요. 975. 자, 그러니까 975 이상은 종가를 좀 해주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990. 저항선 990. 자, 천선이 이탈되고 급격하게 무너졌어요. 그죠? 급격하게 무너졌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금요일이 좀 아쉽죠. 금요일날 초반에 반등이냐? 예. 그러면 좀 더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즉 요거 요렇게, 그죠? 양 나오다가 단봉 이렇게. 이게 더 리턴이 빠른데 이만큼을 소비했어요, 결국엔. 예. 자, 이번 주도 좀 반격이 좀 나올 수 있도록 좀 봐야 되고요. 주봉이 좀 단봉이 나와야 돼요. 반격봉이나 단봉. 예. 자, 코스닥 한 1010까지 반등 나오면 좋은데 이번 주에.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예. 자, 오늘도 또 내일은 교육보다는 지수에 대한 얘기를 좀 자세히 해드릴게요. 내일은 최강주의 주식 캠프에서 좀 약간 마인드에 관한 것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성투하시고요. 톡방에서 계속 이어갈게요. 예.